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포트리스. 예,
오랜만에 드디어 영상 찍으시네요. 지금 이게 몇 달 만인지 아주 그냥 영상 더럽게 시키고 쇼츠만 계속 찍으시네요.
예,
아주 그냥.
예, 지금 너무 안 올린다고 구독자분들이, 예, 저 오늘 한번 좀 올려달라 해가지고 일단 제가 길드에서 올린 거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야, 잘하시는 분들, 잘하시는 분들, 예, 많으시네요. 예, 겐지르 분하고, 예, 보니까 뭐, 예, 뭐지, 이거, 이거, 가, 뭐 간다야 형님, 예, 보니까 뭐, 예, 이름 있는 분, 어, 아, 도레미 이분은 아이디를 바꾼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또 상대편도 뭐 잘하시는 분 많, 많으시구만, 예. 예. 저는 요새 고양이 캐릭을 잘 안 하고, 업그레이드 덜 된 캐릭을 하는데, 그거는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막바로 이거 보여드리고 경기를 한 두세 판 하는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왜 맨날 포트리스만 하나요?
예, 예, 요새는 제가 신경을 안 써가지고 랭크 안으로 못 들어가죠. 왜냐하면 했다면 이기니까, 예, 조금 쉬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영상을 포트리스만 올리냐고요, 채널에.
포트리스 안 오는 지 한 몇 달 됐습니다, 지금.
근데 영상 대부분이 포트리스 아니었나요?
음, 아, 아니죠.
몽포맨이랑.
고양이, 고양이가 다지, 요새 고양이가.
영상이라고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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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빨, 빨간 에너지 분들이 잘 하시는데, 잘 하시는데, 뭐, 크게, 뭐, 뭐, 재미는 없습니다. 예, 썰, 설 일이 없죠. 근데 뭐, 잘하시기는 엄청 잘하시네요. 예. 근데 너무 상대하고, 예, 예, 재미는 좀 없는 것 같고, 자, 하나 더, 한 세 개를 일단 보여드리고 제가 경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지루하셨네. 그럼 분량 뽑아 먹으시려고 그런 건가요?
아, 이거 꼭, 곱하기가 있습니다. 곱하기. 곱하기를 한번 돌리겠습니다. 예, 예, 대표적인 분이 여기 용, 용 있으신 분이,
곱하기 이가 최대가 아닌 것 같은, 네 배가 최대네요.
예, 곱하, 내대하면 너무 빨라가지고, 자, 야, 우리 저 스스로님이 좀 잘하십니다. 근데 본 캐릭은 이, 이게 아니고 그 두크 같은데, 하긴 저희들 지금 길드분들이 본 캐릭을 안 하고 부캐릭을 많이 갖고 놉니다.
아, 이거 벌써 끝나겠네요, 경기가. 예, 경기가 뭐, 이거, 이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서순 형님, 어, 잘하신다고 했는데, 어, 요, 요, 설마 이렇게 죽, 죽는 겁니까? 아, 이거 죽으면 이거 올리면 안 되는데. 아,
그럼 이제부터는 일 배속으로 봐주세요.
예, 옆에 아들이 좀, 아, 그래도 필살기 한 방으로 명-, 명예회복을 했습니다. 이거 없었으면, 아이고, 참 자존심 스크래치가 나뿐했죠. 예, 그래도 방금 이거 한 방 때문에 그나마 조금, 예, 음, 예.
알겠는데 입냄새 너무 많이 나시네요.
자, 아이고, 참, 그래도 뭐 다행입니다. 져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오랜만에 한번 올리는데 어찌 될지. 아, 이기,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경기를, 어, 예, 마지막 경기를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예, 제가 그걸 하겠습니다.
진짜 맨날 보시는 건 계속 보시네요. 그냥.
예, 제 경기를 부캐릭으로, 업그레이드가 많이 안 된 부캐릭으로 진짜 실력으로 한번 승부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절반도 안 된 캐릭으로, 예,
한 명이 날라갔고요.
예.
자, 저는 지금 해설진이군요. 지금 적팀이 이렇게 있는 모습. 지금 팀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지금, 지금 요, 요 맵은, 예, 두쿠가, 아, 저기, 저기 뭐지? 저기 뭡니까? 저거 해지, 상주, 상주같이 생기나 저거.
기다려보세요. 찾아.
갑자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아, 후크. 후, 예.
와, 다크 후크.
후크가 요 맵은 최고인데, 지금 이 대, 이 대 오로 싸워야 되는 이, 이 상황이 과연 역전할 수 있을지. 네, 역전하면 인정합니다. 자, 설마 역전 알겠습니까? 그 후크가 두 마리나 있는데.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와, 뭡니까, 지금? 야, 지금, 이제 사 대 일로 남았는데, 에너지도 별로 안 남았습니다.
알겠는데요. 님은 말이 너무 많아요. 당신은 말이 너무 많아.
어,
말 좀만 줄여.
와, 요, 요거 뭐, 어, 뭡니까, 지금? 어, 분위기 이상해집니다. <laughs> 지금 방금, 방금 보호막으로 후크 잡는 거 봤습니까? 방금 보호막 써가지고 후크가 지가 때린 거에 지가 맞아 죽었습니다. 와, 이걸 역전하네요. 설마 이기는 건 아니겠죠?
주셨네.
와, 피치님 대단하십니다.
자, 이제 가보시죠.
야, 자, 자, 이거는, 뭐, 예, 아, 지금 갑자기 아들이, 어, 좀 실력은 중수도 안 되는데 같이 하자고 합니다. 아, 뭐, 같이, 예, 따봉 길드네요. 따봉 길드.
꺼지시고요.
따봉 길드의 낑낑낑입니다. 예, 같이 한번 우리 아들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아들하고 하면 이게 본 캐릭이 아니라 가지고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상대팀은 좀 드러내 시간이 좀 아.
예, 이게 제, 이게 제 부캐릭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도 다 안 됐기 때문에 이길지는 모르겠습니다. 최선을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이, 이, 에너지가 작아가지고 맵도 그렇게 유리한 맵은 아닙니다.
그렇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유리하지가 않죠.
자, 일단은 선방을 한방 때렸습니다.
저도 한 대 때릴게요. 피 좀 깎아놓고. 어씨. 아, 그래. 그 앞에 있는 빵꾸 탱크야. 내 공격 좀 막아줘라. 야, 야, 뭉치면 안 돼!
내가 상대편을 네 마리 다 뭉쳐놨습니다.
에, 그러시면, 그러시면 다 됐습니다. 갈게요. 예, 죽여버릴게요.
아이고, 예, 제 아들이, 아들, 아들이 한 방 했습니다.
예, 됐죠.
한 건 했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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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정도는 돼야, 예, 예, 이게 팀워크라는 거죠.
그리고,
저 아들도 저 에너지가 업그레이드가 안 된 캐릭이라 가지고, 예, 피가 이천밖에 안 됩니다.
저거는 그걸로 죽겠구만. 그럼 이제 한 마리밖에 안 남았지.
예, 제 아들하고,
아야, 실수 잘못했어! 실수하려고 했는!
아들하고 해도 이렇게 잘한다는 거. 자, 뭐 요거는 뭐, 이거 끝났죠. 그래서 이거는 승부가 끝난 경기입니다.
천 원밖에 안 남았으니까 어차피.
이거는.
길을 낍시다.
이거는 끝난 경기인데, 예,
아, 내가 킬할 거야! 저 스노우 상태 만들어놨으니까 알아서 잘해보십시오.
예, 이렇게 한 판 간단하게 이겼고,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내 기여도가 이 등이었구나.
아, 일 등인 줄 알았는데, 예, 한 판만 더 합시다.
응. 기다려봐요. 나를 발리그 좀 바꿔.
아, 아, 까는 거는 안중에 까고, 예, 지금 녹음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예.
타전이지.
예, 예, 지금 에너지가 거의 없는 걸로 해가지고도, 예, 잘한다는 거. 예, 아들도 중수는 됩니다. 만약에 그 캐릭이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어 있으면 좀 잘할 건데, 지금 피가 이천삼백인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업그레이드가 거의 안 된 캐릭이라 가지고,
근데 나는 어차피 학생이라서 연습할 시간도 없다고, 이씨.
자,
몇, 몇 시간 동안 난리를 쳐야 되는데, 내가. 아, 이 맵은 좀 박스 맵인데. 아, 잠깐, 이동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그래도
망했다! 망했다! 어쩔 수 없다. 사람들 다 쭉, 사람들한테 데미지를 넣고 간다.
그러면 이거 뭐 저도 한번 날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선을 분산시켜, 차라리 시선 분산! 뚝배기샷! 으이씨, 나 혼자서는 안 뒤진다.
분위기가 뭐 끝났죠. 예, 분위기가 벌써,
이런, 씨. 아니, 근데 날 왜 안 때리고 있는 거야? 내 여기 떡하니 있는데.
예, 분위기가, 예, 끝난 분위기입니다. 이거 뭐,
에? 폭딜 미친놈들아! 폭딜 미친놈들아!
예, 예, 우리 아들이 죽을까봐 저기 지금 움직이면 되는데 지금 가만히 있습니다.
기다리라고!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안 된다고 지금. 지금 이동탄이 했던 것도 뭐야? 이동탄, 이동탄, 이동탄.
아마 안 죽을 것 같습니다.
이동탄, 이동탄! 에, 후방으로 빠져, 후방으로 빠져.
지금 한 마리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냥 끝났겠죠.
나 뒤지긴 싫다, 아무리 그래도.
예, 이렇게 간단하게 한 판 이겼습니다. 한 판 더 할까?
예, 오늘 그냥 좀 특집 같은 걸로 이제 좀, 예,
예. 예, 그럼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시간이 엄청 길어질 것 같은데,
엄청 길어질 것 같으니까 오늘 한 다섯 판, 여섯 판 해볼까요?
예, 빨리, 한 빨리 하세요.
예. 닝닝닝님.
자, 마, 마지막 판.
전투는 난타전이지. 라는 이상한 대사를 뿜뿜 씨.
그, 요번에는 팬에 또 잘하는 사람이 몇 명 붙어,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왜요?
아, 이번에는 질 것 같네요.
아.
예, 저, 저, 저쪽에, 저, 포사무하고 약국하고, 예, 지금 잘하시는 분이 한 네 분 보이거든요. 아,
대충 제가 뭐 어차피 제가 뒤질 거니까 시선, 시간, 시선이라도 끌어놓을까요, 차라리?
아, 저 만렙이네요, 만렙. 빵꾸탭이 지금 만렙입니다, 만렙.
와, 망했네, 이거. 근데 모여다니 내가 어떻게 죽일 수 있... 내가 저 피 한 천에서 육천 정도 깔 수가 있거든, 잘못하면. 잘하면 내가 그 정도 깔 수 있단 말이야.
아, 잘못 날렸어! 그만! 어? 잘못 날렸는데 맞았다? What the? 야, 빵국 탱크다! 죽여! 그렇지, 쳐내! 나가야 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피 깎인다!
아, 예,
이건 못 깨는 게임이었어. 한 판만 더 합시다. 솔직히 이건 너무 지루하잖아.
예.
솔직히 시청자들도 이건 너무 지루하잖아.
이거는, 예, 지금 너무, 예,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한 판 더 합시다.
지금 왜냐하면 길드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이,
들어와가지고 난리를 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예, 이거는, 예, 그냥 나가겠습니다. 예, 이, 이, 그냥 나가기.
나가고 그냥 한 판 더 합시다. 이건 솔직히 너무 재미가 없긴 했잖아요.
예.
전투는 난타전이지.
자, 진짜 마지막입니다. 앞에 거, 앞에 거는 너무 실력차가 나는, 음, 너무 나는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너무 빨리 끝났어?
자,
이거 한 자리 안 들어오는 거 누구야? 씨, 아무튼. 자, 상대팀.
저 방금 간 캐릭은 제 본 캐릭으로 들어와야 그래도 한번 피 터지는 전쟁을 할 수 있는 그 정도, 예, 그 정도 돼야 됩니다.
이번 건 뭐 쉽겠네요.
음. 그래도 부캐릭으로 해도 제가 열 번 싸우면 한 여덟 번, 아홉 번은 이깁니다.
이맵 같은 거는 우리가 위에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퍼부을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필살기 퍼부어가지고 난리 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도 이제 뒤에서 지원 사격 준비하겠습니다. 아, 꽁꽁이, 저기도 꽁꽁이 있다.
아이고, 이제 섰는데 잘못 썼습니다, 지금.
아, 잘못 쓰셨네요. 그렇군요.
아, 우리 편이 날라왔군요.
날이세요. 저 필살기 쏘긴 했는데 이거 거리 계산을 잘 못해가지고.
이거 제가 못했는데,
그냥 지원 사격 들어갑니다!
에이치피가 낮. 많이 추울 거야.
지원 사격! 이런 씨! 아, 그래도 한 놈, 두 놈 걸렸다. 그래도 두 놈 걸리겠다.
아이고, 이거는 제가, 이거는 제가 잘해서가 아니고,
아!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지원, 지원, 지원 들어가.
예, 저희 팬이 잘해가지고, 아, 이거 팬 잘 먹는 것도 뭐, 어, 승부죠.
이동, 이동창 쓰고 밑으로 들어가서 저 라면 곱빼기 자식, 라면 곱빼기 자식 안 좋은 거 정리를 못했네요. 어차피 정리해주려나?
나이스 샷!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바쁜 거 같으니까 내가 정리하는 게 낫겠지.
아, 그래도, 예, 한 마리는 잡고, 예.
두 배 증가.
예, 정리하고 갑니다. 어쩌다 보니까 더블 킬 됐는데, 나쁘지.
야, 예. 예. 요- 예, 요렇게 오늘 마- 오랜만에 포트리스, 예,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